제가 조금이라도 이렇게 힘이 있거나 내 안에 지혜가 있었을 때는 그 상대방을 따라가는 게 굉장히 어렵더라고요.
네. 네.
어려웠었는데 제가 망한 자리로 가고 내 지혜도 다 끝나고 내 능력도 다 끝나가니까 사람 따라가는 게 조금 쉬워진 것 같아요. 네. 그게 조금 최근에 마음이 좀 편안하게 하는 사람을 따라갈 수 있는 거, 그게 되게 좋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다른 데 눈을 제가 안 돌려요. 이게 복음에 되게 집중하게 되고 이거를 나누고 이걸로 사는 게 되게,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으로 이미 내가 만족을 하고 있으니까 다른 거는 별로 배가 안 고픈 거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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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그전에는 복음을 듣긴 들었는데 항상 배가 고픈 상태였어요.
아.
그래서 다른 것도 찾아보고 막 이렇게 기웃기웃거리고 막 그랬었거든요.
네.
그러다가 이게 제가 가게를 오픈하게 된 거였죠.
네.
그러면서 망하니까 다시 복음으로 왔는데 이 복음 그러면서 복음의 눈이 확 열리니까 다른 게 이제 저한테는 조금 재미가 없어요, 사는 게.
네.
다른 거는.
<laughs>
근데 이게 복음 얘기하고 복음 나누고 이런 게 너무 배부른 거예요.
네. 아멘, 아멘. 예.
네. 근데 나누면서 좋은 건 뭐냐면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사는 게 보이니까 아, 이게 진짜 사는 거구나.
네.
그런 생각을 했어요. 그게 최근에 너무 좋더라고요, 이런 게.
아멘. 예.
네.
그렇죠. 이 망한 자리에서 막 생수가 솟아나는 거. 이게 부활의 세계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망한 자리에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기쁘면 그 행복과 기쁨을 누가 빼앗아갈 수 있겠어요? 망한 자리에서 나오는. 좋은 자리에서는 저절로 나올 거 아닙니까? 망한 자리에서 나오면은, 그러니까 죽은 자리, 망한 자리에서 막 생수와 기쁨이 터져 나오면은 나머지 것들은 말할 필요가 없죠. 그렇습니까? 죽음의 자리에서 감사가 나오면 뭐 산 자리에서 뭐가 안 나오겠습니까? 그러니까 야, <coughs> 십자가 복음은 이 사단이 완전히 끝내는 거거든요. 예. 절망 속에서, 죽음 속에서, 망함 속에서 희락과 감사와 평강이 솟아나니까 누가 당하겠습니까? 어떤 것도 당해낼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야, 이게 얼마나 이제 복된 건지 모르겠습니다.